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꿈사랑TV와 함께하는 쏙쏙 말씀 암송 시간입니다. 이 시간은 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한 구절씩 암송하는 시간입니다. 온 가족이 함께 모여 말씀을 암송하면서 여러분의 마음밭에 말씀 씨앗을 뿌려보세요. 그렇게 뿌려진 씨앗들이 자라나 꽃이 피고 많은 열매를 맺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암송할 말씀은 시편 8편 5절 말씀이에요. 먼저 큰 목소리로 함께 읽어볼게요. 시작. 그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나이다. 시편 8편 5절 말씀. 네, 이전에 우리가 시편 8편 4절 말씀을 암송한 적이 있죠. 기억을 더듬어 함께 암송해 볼까요? 시작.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시편 8편 4절 말씀. 이 구절에 덧붙여 오늘 암송할 구절을 함께 외우시면 더욱 은혜가 되겠죠? 그럼 이젠 조금씩 끊어 읽으면서 같이 암송해 볼게요. 저를 따라해 보세요. 그를 하나님보다, 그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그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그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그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나이다. 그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나이다. 시편 8편 5절 말씀.
네, 우리가 무엇이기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처럼 귀하게 여기실까요? 그럼 이제 두 구절을 같이 암송해 볼게요. 준비되셨죠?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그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나이다. 시편 8편 4절부터 5절 말씀.